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또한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어떠한 존재가 되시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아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다 이쪽 오른쪽으로 오세요. 오른쪽으로. 그 자리에 앉지 말고 오른쪽으로 오셔서 빈자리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빈자리를 채워주십시오. 우리 박경희 단장님만 말씀을 들으시네. 단장님, 단원들 다 데려오세요. <laughs> 자, 단원들은 단장님 이하 밑으로 다 붙으세요. 네. <laughs> 자리하시기 바랍니다. 말을 안 들어, 말을. 단원들 단장 밑으로 붙으시라니까. 네. 빨리빨리 움직이세요. 네. 네. 이렇게 구역 좌석을 해야 <laughs> 앞좌석부터 비지 않는데 앞좌석을 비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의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뒷좌석 좋아하지들 마세요. 예? 뒷좌석은 은혜가 되지 않는 자리입니다. 네, 앞좌석부터 채워 앉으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이제 지난주 우리 구역장 서기님들 모였는데 마지막 제주 12월 31일 오후 예배 때 구역 재편성을 합니다. 기대하시길 바라고 구역을 다 섞어가지고 새로 편성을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 요한복음, 우리가 요한복음은 너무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압축해 놓은 성경이 바로 요한복음이 되겠습니다. 그 가운데 더 압축한 게 뭐예요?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복음의 가장 한 절로 예수 그리스도의 러브 스토리죠. 우리 주님의 놀라운 사랑이 요한복음 3장 16절에 다 함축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요한복음 너무나도 귀한 말씀인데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예수 안에 생명이 있다. 그 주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담임 목사 말이 약해졌다고 여러분들도 그냥 희마리가 하나도 없으면 안 됩니다. 예, 제가 지금 속이 아주 불이 납니다. 불이. 예, 예. 담임 목사 목소리 커야 여러분이 대답을 크게 하면 되겠습니까? 예, 제가 아무리 힘을 내려 해도 안 되는 걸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은 아멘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길 축원합니다. 네. 우리 1절 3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왜 요한복음이 중요하냐 하면 바로 1장은 그렇게 시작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서 말씀은 여러분 이제 성경에 보면 주가 달려있죠. 거기 주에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로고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태초에 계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태초에 예수님이 계셨다라는 것에 대한 인식을 바르게 해야 되는데요. 그 예수님께서, 아니 그러면 예수님이 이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나신 것은 뭐냐? 바로 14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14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이라고 또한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의 몸을 입고 나신 것은 이제 성육신하신 이유지만 그 이전에도 예수님은 계셨더라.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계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 한번 또 볼까요? 창세기 1장 잘 알듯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자칫 오해하면 이제 이단이 되는 거예요. 바로 여호와의 증인들은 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과 요한복음에 이제 태초에 말씀에 계시니라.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이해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태초에 계셨다고 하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태초에 모든 걸 창조하셨는데 예수님도 창조하신 것이 아니냐? 여러분, 맞아요? 틀려요? 대답을 하셔야지. 여기 다 여호와의 증인들만 모였습니까? 틀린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바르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의 판별은요, 가장 쉬운 것이 뭐냐면 삼위일체예요. 삼위일체를 부정하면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위일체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성자 예수님으로 계시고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으로 계시는 각각의 위가 독립적으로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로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역할을 할 수 없고요, 예수님이 성령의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뭐를 보내주셔요? 다른 보혜사. 예수님이 보혜사신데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겠노라. 그러니 너희들은 그 보혜사 성령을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님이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와 같이 각각의 역할과 각각의 사역이 있는가 하면 일체 이제 하나님이 곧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곧 성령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 창세기 1장 1절과 요한복음 1장 1절만 잘 이해하여도 이단처럼 여호와의 증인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이냐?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겠지요. 여러분, 분명히 오늘 요한복음 1장 1절은 곧 이러한 말씀이에요. 따라해 봅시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따라합시다. 태초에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 태초, 바로 창세기 1장은 이제 in the beginning, 이제 베레시트라고 히브리어로 말을 하는데요. 이것은 시간적인 개념의 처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에 모든 것을 창조하시는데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의 말씀으로 계시면서 함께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성령님은 뭐냐? 성령님이 창세기 1장에 보면 운행하시더라고 또 말씀하고 있어요. 그와 같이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이미 태초에 일하셨음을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요한복음에 들어와서 이 태초는 또 뭐냐? 여기 이제 헬라어로는 아르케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태초라는 것은 절대적인 시초를 말해요. 그러니까 어떤 시간적인 개념이 아닌 처음과 끝이 되는 그 시간 이전에 선재하시는 예수님이라는 거죠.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무식하게 말할 때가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아니냐 말씀할 때, 그러면 하나님은 누가 창조했냐? 여러분, 그게 바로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시간 이전부터 선재하신 하나님, 모든 것이 있기 전부터 계신 하나님, 그리고 그때에 예수님도 말씀으로 함께 하셨더라 성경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우리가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가 없지요. 우리가 어떻게 과학적으로 실증하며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겠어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기에는 의심이 없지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 예수님이 곧 인간의 몸을 입으사 우리 죄를 위하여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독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신론 그리고 인간론, 예수님께서 참 신이시면서 또한 동시에 참 사람이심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 여러분, 빌립보서 2장 6절에 뭐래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본체시나 이렇게 성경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셨는데 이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에 아기 예수로 나셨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셔야만이 우리 모든 죄를 대속하여 주시는 대속제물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 우리 주일 오후 예배 때 말씀을 통해 배웠듯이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지시러 오신 것은 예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다라는 것이죠.
남자의 후손, 바로 죄성을 가진 인류의 후손으로 오셨다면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동정녀의 몸을 빌어서 이 땅에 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성탄은요, 어마어마한 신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우리 이어지는 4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아멘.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바로 예수님 안에 생명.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조에, 헬라어로 조에를 말하는데요, 그냥 생명이 아니에요. 우리 어떤 목숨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는 이터널 라이프, 바로 영원한 생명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6장 35절, 나는 생명의 떡이라 말씀하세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예수님이 왜 생명의 떡이 됩니까? 예수님을 취하는 자들마다 영원히 주리지 않는 삶, 바로 하나님을 통하여서 생명을 얻는 영생을 얻게 되기 때문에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 예수님 말씀하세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따라합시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는 죽음으로 말미암아 사람은 죽게 되어지고 끝이 나게 되어주시만, 죽음 후에 심판이 임하게 되어주시만, 우리 주님께서는 인간의 몸을 입고 나셨지만 하나님 자신이기에, 하나님 자체이시기에 우리 주님께서는 죽음이 없어요. 어떻게 됩니까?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주님이 되시고 생명의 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죠. 요한복음 14장 6절 다 함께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얼마나 위대한 말씀이세요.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되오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자가 없다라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다른 것 다 필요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그런 생각할 때가 많아요. 아니, 내가 예수를 믿긴 하는데 내가 뭔가 좀 선행을 쌓고 뭔가 공로를 쌓고 뭔가 남들보다 좀 더 나은 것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여러분, 거기에는 구원의 조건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 어떤 행위로는 어느 누구도 구원받을 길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러한 상급이나 그런 공로는 무엇을 말합니까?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라는 거죠. 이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섬기고 충성한 자들은 그 열매, 상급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더 열심을 다해서 주를 위해 섬겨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 앞에 받을 상급이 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여 주를 섬겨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와 같은 영원한 생명, 영생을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주님께서 어떠한 삶으로 말씀하세요? 바로 마지막 5절은 말씀하지요. 우리 5절 같이요. 시작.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아니, 예수님 시대에도 여전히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그들은 어둠의 삶으로 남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요? 예수님이 빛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빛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어둠에 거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빛이 어두움을 비췄다라고 말씀하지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빛이 되어 주시고 내 삶을 선한 길로, 바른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는 것이요, 우리가 영생을 확인하는, 영생을 보장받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여전히 이러한 예수님의 빛을, 예수님의 생명을 얻지도 못하고 관심 갖지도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은 아직까지도 하나님의 택함 받지 못한 악한 세상의 죄에 쌓여있는 그런 사람들인 거죠. 우리가 그들을 불쌍히고 안타까이 여기면서 우리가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가지고 주의 사랑 가지고 나아갈 때에 이 시간 이제 성탄의 계절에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가지고 섬기며 나아가는 우리의 사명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5장 16절로 이제 우리로 하여금 빛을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분명한 사명을 말씀하지요. 우리 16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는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착한 행실을 보여야 될 의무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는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착한 행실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다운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 하잖아요. 어떤 역할과 위치가 있다면 거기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란다면 정말로 그리스도의 빛을, 그리스도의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그런 선한 영향력들을 나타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께서 다 계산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예수 믿고 난 이후의 삶은 이제 나의 책임인 거예요. 전적으로 나의 책임이기 때문에 내가 주를 위하여 살았는지 아니면 나를 위하여 살았는지 우리 주님 앞에 칭찬을 받든지 책망을 받든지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 늘 말씀하듯이 5달란트를 받던 2달란트를 받던 1달란트를 받던 우리는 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내게 주어진 달란트, 내게 주어진 귀한 사명들을 충성되이 감당해서 남기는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우리 주님께서 맡겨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시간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맡겨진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하지 않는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뺏어가시게 돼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들이 주어지는 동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주를 위해서 더욱더욱 최선을 다하여 섬겨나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을